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인생에서 가장 역대급 가격의 항공권 탑승기입니다. 여기는 김포국제공항 국내선 청사이고 새벽같이 도착했습니다. 김포공항은 집 근처에서 리무진이 중단되어 심야버스와 시내버스 환승하여 왔는데요. 덕분에 시간은 아주 여유로울 것 같네요. 저는 김포에서 제주까지 가는 여정이고요. 이코노미를 부킹닷컴을 통해 단돈 팔천삼백십일 원에 발권했습니다. 다만 이중환전 결제건으로 최종 청구 예정 금액은 팔천사백육십육 원입니다. 이 믿기 힘든 가격을 보고 안 갈 수가 없었네요. 출발 시간은 여섯 시 삼십 분이지만 복편 일정까지 고려하니 계획이 딱딱 맞아 떨어졌습니다. 당시 에어서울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같은 항공편을 약 두 배인 만 육천 원에 판매 중이었습니다. 항공권의 경우 평소 오티에이는 되도록 피하는 편인데 일정이 확정되었고 너무 저렴해서 바로 예약했고 확정은 오 분 내에 이루어졌습니다. 혹시 몰라 홈페이지에서도 예약번호로 조회했는데 문제 없더라고요. 모바일 체크인을 하고 좌석도 미리 지정했는데 오류인지 코드 생성이 안 되어 결국 카운터에 방문했습니다. 이 경우엔 지류 탑승권 제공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다만 원래 제가 지정한 좌석으로는 제공이 불가능하여 새로운 좌석을 받았습니다. 새벽같이 와서 그런지 사전구매 좌석인 두 번째 열로 해주셨습니다. 사실 제가 지정했던 좌석이 최애라서 조금 아쉽긴 했는데 앞열이라 더 좋을지도 모르겠네요. 새벽이라 보안검색도 아주 빠르게 통과했습니다. 아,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 부킹닷컴과 같은 오티에이 예약 시 국문명 작성이 불가하고 반드시 영문명으로 작성해야 진행됩니다. 이 경우 영문명이 표기된 신분증이 필요하니 참고해주세요. 저는 여권을 챙겨갔습니다. 오늘 탑승구는 십사 번, 초반 시간대는 온통 제주행이네요. 아직 시간이 일러 탑승구 앞은 조용합니다. 오늘 타고 갈 비행기 에어버스 삼이일 이백. 플라이티로 확인해보니 이십삼 년도에 에어서울 제주행 탑승 시와 동일 기체더라고요. 그래서 이 비행기는 김포 제주만 계속 뛰나 싶었는데 그건 또 아니었습니다. 김포에서 페리 비행을 통해 인천으로 넘어가 국제선을 뛰기도 합니다.
드디어 탑승 시간이 되어 탑승 시작합니다. 존 구분을 통해 뒷열 먼저 탑승하고요. 저는 앞쪽이라 좀 더 기다렸다가 티켓 확인 후 탑승했습니다. 보딩 브릿지를 통해 입장. 오늘 탑승할 좌석은 두 번째 열 삼 에이입니다. 민트존 사전 구매 좌석이 눈에 띄네요. 앉자마자 좌석 앞뒤 간격부터 체크해 봅니다. 역시나 한 뼘이 채 안되고 주먹은 두 개 정도 들어가는 정도입니다. 민트색 세이프티 카드로 기종 인증도 하고요. 상품 및 쇼핑 기내지가 있어서 이것도 한 번씩 훑어봅니다. 출발을 위해 보딩 브릿지도 분리되었습니다. 창밖에는 십 분 일찍 출발 예정인 아시아나 항공도 보이네요. 새벽에 김포공항 미세먼지도 좀 있고 새벽이라 안개도 좀 꼈더니 운치 있어 보입니다. 바로 유도로로 가는 줄 알았으나 주기된 비행기에 서리가 껴서 디아이싱 작업이 필요하다고 하여 십에서 십오 분 정도 진행했는데요. 인천국제공항은 운전석 쪽에서 컨트롤을 했었는데 이 부분은 좀 달랐습니다. 디아이싱을 마치고 활주로에 진입하고 안개 낀 김포국제공항 에어버스 삼이일 이륙멍 잠시 보실까요?
어, 보인다. 와, 아파트 막 물 많이 많이 사람. 아,
고도를 높이니 해가 뜨기 시작했습니다. 왼쪽 창가라 좀 지나니까 햇볕이 세더라고요. 좌석 앞 테이블은 슬라이드 없는 고정형이었습니다. 지극히 평범한 테이블이죠. 독서등과 에어컨은 깔끔합니다.
앞열이라 승무원분들 뭐 하시는지 볼 수 있는 자리인데 커튼으로 가려져 볼 순 없었습니다. 기내 조명도 딱히 신경 쓰이지 않았고 금연 표시등과 벨트 사인 등은 좀 오래된 레트로 느낌이었습니다. 짧은 구간이라 곧이어 착륙 준비를 시작합니다. 다행히 제주 상공은 맑았어요. 제주국제공항 에어버스 삼이일 착륙문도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에어서울 가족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좌석 벨트를 계속 매고 계시고 선반을 여실 때는 물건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해 주십시오. 비행기에서 내리실 때는 천천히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에어서울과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무사히 착륙하고 유도로를 통해 주기장으로 이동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제주에서는 리모트 당첨. 보딩 브릿지 대신 차량을 통해 연결하는 모습도 처음 보네요. Reclining 기능이 없는 좌석의 좌우 팔걸이, 마지막으로 앉았던 좌석 한 번 더 찍고 하기 시작합니다. 가까이서 비행기를 볼 수 있어 너무 좋은 리모트. 햇볕에 반짝이는 기체가 멋있네요. 램프버스를 타고 입국장에 도착했습니다. 국밥 한 그릇 가격도 안 되는 제주행 탑승권 이후에도 간혹 보이더라고요. 마치 민트색 광역버스를 타고 제주도 온 느낌입니다. 여러분은 새벽 시간대 주말에 이 가격이라면 탑승하시겠어요? 이 가격이라면 사실 어떠한 서비스가 제공되지 않더라도 모두 용서될 것 같아요. 굳이 비상구 좌석이나 민트 좌석을 고집할 필요도 없지 않을까요? 가격도 만점, 비행도 기대 이상의 만족감을 준 탑승. 이렇게 역대급 초저가 에어서울 탑승기를 경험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 탑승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뉴가 나왔습니다.